요즘 뉴스만 틀면 또 인터넷만 켜면 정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네 글자가 있죠. 네, 바로 내로남불입니다. 오늘은요, 이 단어가 어떻게 그냥 유행어를 넘어서 우리 사회의 신뢰를 아주 뿌리부터 흔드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됐는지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뭐 요즘 갑자기 생긴 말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와, 무려 천구백팔십칠 년 소설 구로아리랑에 이미 이런 구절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중잣대에 대한 생각, 이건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사회에 꽤나 익숙한 감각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내로남불의 정확한 뜻부터 한번 짚어보고요. 이 단어가 대체 어떻게 우리 사회의 뜨거운 감자가 됐는지 그 여정을 쭉 따라가 볼 겁니다. 그리고 그 심리적인 원인은 뭔지, 또 사회가 치르는 비용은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이 늪에서 벗어날 해법까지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내로남불을 그저 비난하고 조롱하는 말로만 볼 게 아니라 왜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질병으로 진단해야 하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살펴보죠. 내로남불의 본질, 그 핵심은 바로 선택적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냐에 따라서 이 잣대가 고무줄처럼 막 늘어나는 거죠. 이게 단순히 아, 공정하지 않네 이 차원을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동의한 규칙, 그리고 법 앞에 평등이라는 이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약속을 그냥 무너뜨리는 아주 심각한 문제인 겁니다. 사실 이 뿌리를 쭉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아시탑이라는 아주 오래된 개념과 만나게 됩니다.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내 편의 행동은 어떻게든 정당화하고 상대편의 행동은 무조건 비난하는 태도. 어때요? 이게 바로 내로남불의 디엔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 그런데 소설 속에 있던 한 구절에 불과했던 이 말이 대체 어떻게 지금 우리 시대의 가장 날카로운 정치적 무기가 되었을까요? 그 흥미로운 여정, 지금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참 재미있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등장한 표현이 한참 잠잠하다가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정치권에서 쓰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 이후 이른바 조국 사태 같은 거대한 사건들을 겪으면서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퍼져나가죠. 핵심은 이거예요. 소위 엘리트들의 위선에 대한 대중의 분노가 차곡차곡 쌓이다가 어떤 임계점을 딱 넘었을 때 바로 이 네 글자가 그 불신과 환멸을 담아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밭에서 안으로 우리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도대체 왜 내로남불은 이렇게나 끈질기고 또 어떨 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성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심리학에서는 그 원인을 근본적 귀인 오류라는 데서 찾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내가 한 실수는 아, 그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 라고 생각하고 남이 한 똑같은 실수는 저 사람 원래 인성이 문제야 라고 여기는 마음의 습관 같은 거죠.
바로 이 심리적 엔진이 우리 편과 상대편을 판단하는 이중잣대를 끊임없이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진짜 확 와닿으실 겁니다. 내 실수에 대해서는 온갖 서사를 만들어내면서 변호를 하죠. 상황이 복잡했어, 선택지가 없었어. 그런데 남의 실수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해요. 성격 결함, 부패 같은 딱지를 그냥 딱 붙여서 단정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심리적인 편향들이 하나씩 하나씩 벽돌처럼 쌓여서 내로남불이라는 거대한 벽을 만드는 셈입니다. 실패는 남 탓으로 돌리고 우리 편의 잘못에는 슬쩍 눈 감아주다가 급기야 상대방을 아예 제거해야 할 악으로 규정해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건 더 이상 단순한 심리적인 오류가 아니에요. 이게 의도적인 전략이 되는 순간이니까요. 위선을 저질러도 제대로 처벌받지 않고 오히려 이득을 보는 사회에서는요, 이 이중잣대야말로 가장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생존 전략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머릿속에서 시작된 작은 편향이 사회 전체로 퍼져나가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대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혹독합니다. 뭐 정치, 사법, 경제, 예외가 없어요. 이 사례가 정말 모든 걸 보여주죠. 법의 마지막 보루인 대법원 판결조차 우리 편이냐 아니냐로 갈리는 겁니다. 법이 더 이상 공정한 저울이 아니라 상대편을 공격하는 무기가 되어버린 순간이죠. 정의라는 단어에 대한 믿음 자체가 뿌리째 흔들리는 겁니다. 자, 이번엔 경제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정부가 단호하게 말합니다. 부동산 투기 반드시 잡겠습니다. 듣기에는 아주 시원한 약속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어땠습니까? 선거가 코앞이니 표 떨어질까봐 강력한 대책은 좀 하고 망설입니다. 말과 행동이 완전히 다른 거죠. 시장은 이런 위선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챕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뻔하죠. 신뢰는 무너지고 도덕적 해이만 판을 치게 되는 겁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내로남불이 만연한 사회는요, 정치를 조롱거리로 만들고 법을 믿지 못하게 하고 경제를 병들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던 신뢰라는 사회적 자본을 완전히 파산시켜버리는 거죠. 네, 듣다 보니 상황이 좀 암울하게 느껴지죠? 이 깊은 불신의 늪에서 우리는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병든 사회를 위한 처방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단 하나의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 노력이 함께 가야 하는데요. 첫째, 언론은 누가 더 나쁘다는 식의 손가락질을 멈추고 왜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는가라는 구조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둘째, 법은 내 편, 내 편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공정하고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말인데요. 우리 사회의 안전망을 더 첨첨하게 만들어서 나만 살면 된다는 식의 각자 도생의 문화를 바꿔나가야 합니다.
이 모든 노력이 향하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바로 내로남불의 시대를 끝내고 내로남로의 시대를 여는 겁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 맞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죠. 남이 해도 로맨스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상대방의 입장을, 그 사람의 사정을 한 번쯤 헤아려 보는 사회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인의 행동을 스캔들이라고 손쉽게 낙인 찍기 전에 그 사람의 이야기 속에 혹시 숨겨진 로맨스는 없을까 발견하려는 노력. 그 작은 노력의 시작을 위해 우리 각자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 답을 찾는 과정이야말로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아 올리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